자, 오늘 첫판 요 배치 나왔고요. 요즘에 발트라가 다시 통발이 좀 떡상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같은 배치 때문이야. 그 쌍투명 있는 센터홀 배치. 물론 이제 과성장으로 커버를 해도 되는데 통발로 커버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먼저 로얄 챔피언으로 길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야, 첫 판부터 똥 싸진 않겠지? 우선 이런 식으로 아래로 끌어주는데 이거 위로 가겠다. 아래로 간다. 나이스. 여기서 폭스 한 번 더 숨어주나? 아이고, 발동됐네. 어쨌든 뭐 멀티아처 타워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. 클성 뽑아가지고 퀸으로 자르겠습니다. 가자 가자. 독 깔아주고요. 잠깐만. 변수 생겼다. 퀸이 만나버렸는데? 좀 빨리 넣어가지고 자를게요. 이거 퀸 한번 얼리자. 살짝은 안 좋습니다, 상황. 빨리빨리 가자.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리기 시작하고요. 동시에 통발이 굴러갑니다. 근데 저기 병 왜 열렸어? 이러면 안 되는데? 우선 무적. 퀸이 그쵸, 이쪽으로 돌아야죠. 돌아주면서 바바킹 슬슬 넣어주고요. 이거 홀쪽 벽까지 통발로 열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얼려줄게요. 돌아가고요. 이제 홀쪽 벽 열렸죠? 나머지 발트라 넣어주고 여기서 홀 한 번만 얼려주고 건틀렛 그냥 눌러줍니다. 얼려주고 홀 빨리 잘라. 나이스. 요즘은 이제 요런 식으로 하죠. 그 메타가 바뀌었어요. 투명 배치가 많아지면서 통발 픽률도 굉장히 늘어났고 저도 이런 식으로 이 투명 배치들을 많이 공략하곤 합니다. 지금도 보면은 결국에는 병력 많이 살았죠. 그래서 요즘은 훈련소가 1pick, 2pick이 이제 통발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얼음은 세레머니 해주면서 첫 판은 끝. 이 배치도 다 유형이 달라. 클성 위치도 다르고 얘는 중앙 쪽 진짜 방타 많다. 와, 진짜 뭐가 많은데? 어쨌든 통발을 쓰긴 써야 됩니다. 침 넣고 발키리로 모노를 어그로 한번 빼주고요. 모노를 얼려주고 발키리가 해골 잡아주지. 못 잡았네. 아, 이러면은 많이 얻어맞겠다. 여기는 길정리 한 번만. 마녀 한번 넣어주고요.
이렇게 얼추 넣고 바바킹 빼고 들어가요. 통발 같이 굴립니다. 클성병력 로켓 그냥 무적 쓰고요. 이번에는 시간 절대 안 부족할 거야. 내 트라 한 마리 셌다. 제가 일부러 엄청 빨리 넣었습니다. 힐은 그냥 깔아주고요. 바바킹 저기 잘리면 확실하게 지금 넣어줍니다. 그리고 홀 한번 얼려가지고 발키리로 좀 잘라볼까? 잘라지니? 오, 발키리 쎄, 발키리 쎄. 야, 많이 밀어놨어. 좋아요. 여기서 건틀렛. 건틀렛을 썼지만 그래도 중앙이 방타가 너무 많아서 한번 얼려주겠습니다. 그래도 홀 쪽 초토화되는 거 시원하긴 하죠, 건틀렛이. 더는 못 먹겠다. 피닉스로 저기 리코시만 잘라라. 싱페랑 퀸 얼려주고요. 이래가지고 요즘 통발이 완전 좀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. 발트라 쓸 때. 바바킹이랑 통발이랑 같이 들어가면은 중앙 쪽 이투명 배치는 거의 학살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. 나 얼음 왜 이렇게 못 써? <laughs> 얼음 한 번 더. 병력 겁나 살았고 퀸 스킬 땡겨주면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투명 타고 또 부활을 해버렸네요. 그냥 얼리자. 아무튼 요런 방식입니다. 요즘 뜨는 발트라 센터홀 공략법. 굿샷. 이 배치는 개꿀맵 그냥 공짜입니다. 공짜. 자, 왜 공짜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다가 넣고요. 여기만 발키리로 잘라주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바바킹이 싱그림패에 걸렸을 때 한 번만 얼려주면 돼요. 지금 얼려주고 건틀렛 미리 누르고요. 이렇게 되면 알아서 그냥 홀까지는 밀거든요. 무슨 천재지변이 일어나든 홀은 밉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좀 넣어주고요. 이거 투명타워 그냥 밟으면서 가는 거야. 요렇게 다 같이 넣어줍니다. 어차피 투명타워가 빠져도 그게 돼. 뭐지? 다시 투명타워 쪽으로 옵니다. 투명 풀리면은 이 병력들이 다시 투명타워 쪽으로 오게 될 건데 얼음을 너무 안 썼다. 아유야. 말만 하지 말고 좀 스펠을 써, 재진아. 자, 날렸고요.
진짜 말하다가 <laughs> 피 볼 뻔했다. 피 볼 뻔했어. 파고들자. 모놀 쪽으로 왜 아무도 안 가니 이번에? 정신 차리고 힐 깔아주고 뭐 얼음 한번 써주고 챔스킬 그냥 눌러주고요. 얼음 한번 써주고 나머지 넣고 퀸 스킬 눌러주고 이러면은 이렇게 끝납니다. 이거는 진짜 공짜 맵, 공짜 맵. 아, 이런 맵만 나왔으면 좋겠다. 근데 이 배치는 처음 봐. 훈련소 각이 안 이쁘네, 하나도. 못 날렸다고? 이게 저 법사타워가 잘리고 나서 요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? 요런 느낌? 무적, 무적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다. 우선 독은 아껴주고요. 힐부터. 이제 독 걸어주면서 여기 얼려버리겠습니다. 지금 모노를 한번 얼려주고. 병력들이 너무 가운데로 뭉쳐 들어오긴 한다. 홀이랑 저기 멀티임프 얼려주고요. 여기서 리코시 얼려줍니다. 그냥 건틀렛 쓰자. 퀸 살려, 퀸 살려. 퀸 스킬 눌러주고 리코시 얼려주면서 힐, 발키리, 여기서 챔 스킬, 그리고 얼려줍니다. 나머지 얼음 하나고요. 안 써도 완판은 나오겠네요. 배치가 약간 진입각을 잡기 어렵게 만들어놨죠. 방금은 방타가 막 들어온 게 있고 나가 있는 게 있고 이래가지고 그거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이렇게 되면은 일단 완파 확정! 빠르게 할게요. 여기까지만 넣어주면은 바바킹이 홀 무조건 자르죠. 이것도 어떤 천재지변이 와도 홀까지는 자릅니다. 그리고 클성 빼는 것도 바바킹 쪽에서 자를 수도 있어. 킹 건틀렛 시간 동안에.
바로 건틀렛 장인지까지 커트. 훈련소 깔아주고 클성 나오는지만 좀 보고 있다가 아직까지 안 나온다고? 이렇게 넣어주고요. 지금 무적 타이밍 잘 잡혔습니다. 아처퀸이 바바킹을 때리고 있는데 얼려줄까 한번? 킹도 한번 살려봐. 어디로 올 거야 로켓벌룬? 여기? 좋구요. 편하게 밀고 있습니다. 편하게. 힐은 여기 한번 더. 모노를 한번 올려보자. 사이드 쪽에 발키리. 너무 스펠을 안 썼나? 얼려주고. 여기서는 그냥 퀸 스킬 눌러볼게요. 얼려주고. 폭탄타워 있긴 하지만 힐로 버티겠습니다. 얼려주고 발키리 넣고. 호그에 이렇게 힐 쓰는 거 굉장히 좋아요. 힐 쓸 때 없을 때는 좀 아꼈다가 로챔 호그에 쓰는 것도 완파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러면 끝. 완파 나이스. 클성 먼저 잡는 쪽으로 가는 게 맞겠지? 빠르게 빠르게 넣어줍니다. 무적도 빠르게. 독타를 나중에 잡고 클성을 먼저 잡는 게 유리할 수 있어요. 힐 한 번만 깔아주고. 여기도 힐 한 번. 리코셰 쪽 얼려줍니다. 여기도 싱글임팩 꽂힌 트라를 살리고 싶었는데 못 살렸고. 어쨌든 여기까지는 밀고 왔다. 자, 여기서 홀 한번 얼려주고. 이거는 그냥 퀸 스킬 빠르게 잘라줄게요. 여기서 싱페 한번 더 얼려주고. 와, 로얄 챔피언 또 홀 독 데미지로 빨려가는 거 보소. 이 멍청한 자식. 오늘 말을 안 듣네. 어쨌든 날렸고, 이제 드디어 독타방 쪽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그냥 챔 스킬 써주고 요거는 완파네요. 오케이, 좋았어. 꼭 이런 거는 독타 쪽으로 갈지 모놀 쪽, 클성 쪽으로 갈지가 좀 고민되는 배치 유형인데, 클성 쪽으로 가는 게 확률이 좀 높을 때가 많더라고. 무적 시간 동안 클성 자르니까.